갈은 비지 남은 걸로 이렇게 부침개를 한번 또 빈대떡 부쳐 보겠습니다. 콩 갈은 거 하고 양파, 요 파프리카, 오색 파프리카 있어서 넣고 당근, 김치, 요 소고기 불고기 커리 있어서 소고기 불고기 커리, 대파, 그리고 계란 한 개 넣고, 그리고, 그리고 튀김가루를 한 컵 넣겠습니다. 튀김가루 요거 넣고 소금 좀 넣고 이렇게 해서 부쳐 보겠습니다. 그래서 반죽을 해주겠습니다. 점성분이 생기라고 조금 반죽을 많이 치대 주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고소하고 또 맛있는 빈대떡입니다. 비도 오고. 이렇게 한 껍질씩 이렇게 세 쪽을 붙이겠습니다. 이렇게 세 쪽을 붙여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녹두 빈대떡하고 맛이 비슷합니다. 영양가 많은 그리고 콩 빈대떡 오랜만에 해봅니다. 불은 너무 세지 않게 해주시고 중불로 천천히 익혀주세요. 노릇노릇하니 익어갑니다. 아우, 맛있게 되네요. 콩국물을 뺐어도 고소합니다. 콩이라서 단백질이라 아주 몸에 좋은 거예요. 다 됐네요. <clears throat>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음, 맛있게 됐죠? 이렇게. 이렇게 노릇노릇 구워서 드시면 아주 맛있습니다. 이렇게 만들어 드세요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